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
뭐야, 겨우 혼자서 5명 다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하면 되는 일이잖아.
전투 준비.
여긴 왜
전투 준비.
자리야, 메르시, 모이라. 딜러가 파르시 잘 잡아주는데? 에? 아나, 아나. 잡아버렸고, 아나, 아나, 아나. 근데 이제 메르시 봐서. 근데 힐 밴 자방이 없으셨겠다. 자방이 없었겠죠? 치다가 이때 킬 로그 올라온 거 보고, 아, 우리가 더 유리하다. 우리 한 명 더 땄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까비? 못 죽인 거 오케이. 이때 바로 일어났고 힐 밴인 거 확인했으면, 좀 힐 밴인 거 확인했으면 뭔가 이런 바로 오른쪽에 벽 있으니까 벽 이렇게 끼고 꼈겠죠? 꼈겠지. 살고 상대 메르시 죽었고 그냥 여기서 가만히, 어이구, 여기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세요. 힐 받아야죠. 가방 쓰고 그냥 여기에서 가만히만 있으면 돼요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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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받았고. 근데 어떻게 녹은 거지? 못 잡았고. 어이구, 뭐야?
전투 준비.
어이구, 녹으셨는데 공격이 없으셨나? 뭐임? 뭐야?
전투.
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.
살아났구만. 이거 왜 녹으셨지? 왜 죽으셨지? 방벽 없었군요. 근데 얘 살았잖아요.
훨씬 나.
소전 못 잡은 건 아쉬워. 근데 방벽 없잖아요. 방벽 없을 때 2초잖아. 이제 포지션을 이렇게 말고, 왜냐면 이렇게 보면 4명이 날 보는 거잖아. 이렇게 살짝 왼쪽으로. 그러면 왼쪽으로 가면은 자리아들만 있으니까 왼쪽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하시면 돼요. 살짝 여기서 왼쪽으로. 그럼 자리아 혼자. 여기에서 W를 누른다면 4명.
안녕하십니까?
어임?
그말 거야.
오, 자리아 잘 녹였고. 소전! 소전! 오케이, 잘 잡았고. 밀겠는데. 밀겠다. 밀겠다.
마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파라한테 어떻게 죽는 거야? 아니, 상대 메르시도 없는 솔파라인데 어떻게 죽는 거지? 그럴 수도 있어. 어떻게 죽는겨? 근데 개인적으로 딜러 2tier 때 딜러들은 웬만하면은 다 어느 정도 할 줄 알던데.
하늘에서 정의가
파라공 당한 거는 뭐 딜러들 잘하잖아. 뭐 탱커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 아니고.
아직 할 일이 남았.
오! 너무 용감해! 아니야, 아나 잡으면 오케이. 아나를 잡으시면 됩니다. 못 잡았네요. 죽을 것 같아요.
쓰러지게 두진 않을 겁니다.
어, 살았다. 야, 딜러가 딜러.
잡아보시지.
야, 딜러 잘한다.
항상 근데 골드 티어 때도 딜러들을 보면은 꽤 하더라고.
영웅이여,
어이구, 내 마음이 졸여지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피가 왔다 갔다 해서. 밥 넣어줬으니까 이 소전 보면서 소전 녹이면 캐서디 보러 가도 되고 자리야 보겠지? 다 놓쳤다고? 아니야, 그래, 자리야는 잡았네.
따끔할 거야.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.
밀겠네. 어우, 딜러 잘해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오, 그대의
죽겠지 뭐. 자탄 잘 뺐네. 자탄 턴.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캐서디가 저기 있는데? 어떻게 캐서디가 우리 위도우를 잡을 수가 있어? 그리고 애초에 여기는 여기대로 싸우고 뒤 3명, 앞 2명. 허허허. 자탄을 박으셨군요. 1위 메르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월핵 썼잖아요. 월핵 썼을 때 한번 쫙 시야 봐봐요. 월핵 썼으니까 캐서디 보일 거 아니야. 좀 천천히 하셔도 될 듯? 일단 뭐 자리야끼리 뭐 딜 해도 되긴 하는데 이때 자리야 무시하고 소전 보신 거는 메르시 아나가 프리한데 일단 이렇게 진입하고 싶을 때 일단 여기도 이렇게 뭔가 진입을 하는 거잖아요. 이 다리 밑을 진입을 하는 거니까 그때 한번 뒷상황을 보세요. 그때 한번 이제 여기를 내가 이 다리 밑을 진입하고 싶어. 그때 한번 뒤를 보세요. 그러면은 아, 내가 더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싶을 거예요. 시야가 좀 좁으시네.
자탄 받긴 했는데 뭐 4대4야. 4대4인데 이 소전도 안 치워졌고 앞에 자리아도 있고 쉴드도 있고 아나힐도 있고 못 잡을 것 같은데? 애초에 위도우도.
오늘은 개문철 TV 컨텐츠인가요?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나노랑 탄이랑 발키리 뺐으니까 난 이득 본 거라고 생각해. 근데 밥을 근데 아나 따줬고. 야, 애쉬 개 잘한다. 여기 골드 아닌데 얘? 애쉬 골드 아닌데? 야, 애쉬 골드 아니야.
남아있습니다.
야, 얘 부캐야. 캐서디 봐주세요. 캐서디 잡았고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여우길이니까 밟으면서 소전 쳐주시다가 못 잡으면 자리야 치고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이 여우길에 이득을 보셨나요? 여우길 때 이득을 못 보신 것 같은데? 쉴드 썼고 자리야 치다가 여우길! 어이구 어이구. 방황을 하시는군. 이거는 근데 에임의 문제니까.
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탱커는 줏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탱커는 줏대가 있어야 된다 생각해. 일단 잘 밀긴 했는데 이때 자방이 없는 자리아를 보던지 이 소전을 녹이던지 아니면 이 소전한테 힐을 주고 있는 이 메르시를 보던지 하나만. 이때 뒤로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때 살짝 뒷무빙 치셨는데 아니 자리아를 보던지 소전을 보던지 아니 여기 보이는 아나를 보던지 하나만. 뭔가 지금 아니 지금 또 캐서디 보셨는데 이거 잡으면 돼.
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근데 또 뒤로 갔어. 그러면 못 잡고 또 이제 앞 밀긴 밀었는데 뭔가 좀 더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개인적으로 딜러가 좀 잘해서 밀었던 것 같아요. 일단 하나를 합시다. 일해야 돼요. 방금 여우길이어가지고 일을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방금은 아무 일도 안 하셔가지고 좀만 이걸 좀 더 줏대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왜 자꾸.
전투 경기를 시작합니다.
아야 아파.
아주 맵지는 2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전투 준비.
일단 우리 게챙이님 탱커 피드백은 내가 봤을 때 일단 뭐 진입할 때 우리 아군 상황 체크하고 들어가시는 거 하나랑, 그리고 엄폐물 끼는 거, 그리고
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방금처럼 우리가 확실하게 들어가서 뭔가를 하나를 해야 할 때 그때 확실하게 한 명을 골라서 죽이기. 줏대를 가지고.
질문을 모르면서 왜 대답을 찾으려 하는가? 왕선 Q의 델타 M은 어림잡아.
구리야 세뱃돈 뜯어왔어.
공식이 가물가물하군.
새해 복 많이 받아 사랑해. 너무너무 사랑해.
락앤롤 닌자니 3,000원 돈에 감사합니다.
제 시야를 벗어나지 않으면 안전할 거예요.
Hi, 게구리.
Hello.
또 현장 조사라니.
Maybe enemy ball?
Ball or
5, 4, 3, 2,
payment or shark.
Wow.